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은 12가 제자들을 섬겨주신 예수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성경 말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요한복음 13장 15절 말씀. 아멘. 우리 다 같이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에요. 왜 이러세요, 예수님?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제자들은 왜 예수님을 보고 놀랐을까요? 예수님이 발을 씻겨주셔서요. 맞아요. 예수님은 수건을 허리에 두르셨어요. 그리고 물이 가득 담긴 대야에 제자들의 발을 담그고 천천히 씻어주셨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을 때 제자들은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예수님은 제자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섬겨주셨어요. 예수님은 베드로의 발도 씻겨주셨어요. 사랑한다, 베드로야. 사랑한다, 베드로야. 예수님은 발을 다 씻겨주신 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사랑한다고 말씀하셨을 것 같아요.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서로 섬기라고 말씀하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것처럼 서로 사랑하며 섬기라고 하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대로 서로 사랑으로 섬겨요. 준비물은 공과책과 풀입니다. 우리 친구들 공과책 다 뜯은 다음에 이 가운데도 이렇게 뜯게 돼 있어요. 가운데 것도 같이 뜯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 보면 접는 선 있죠? 접는 선을 앞뒤에 보면 접는 선이 있어요. 우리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접고 이쪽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접으면 이렇게 접는 모양이 나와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해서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이렇게 풀칠 부분을 여기 풀칠해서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풀칠 부분 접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풀칠했고요. 또 여기 3번은 3번끼리, 4번은 4번끼리 풀칠할게요. 자, 이렇게 풀칠을 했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자, 풀칠을 하고 봤더니 자, 여기 1번이라고 써 있어요. 1번, 1번, 그 다음에 뒤에 2번, 3번 예수님과 제자들 발 씻기는 4번, 4번 예수님의 제자들을 발을 씻겨주시는 모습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다시. 자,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해서 완성되었습니다. 친구들 말씀도 잘 듣고 만들기도 잘 했지요? 우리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며 섬겨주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섬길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